안녕하십니까. 필리핀으로 파송받는 13호 단기 선교사 강민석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친가와 외가에서 첫 손자로 태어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여느 가정처럼 평범했던 저희 가정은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부산에서 살다가 대구로 오면서부터 달라졌습니다. 어린 저는 다 알 수 없지만 어떤 사유인지 집안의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그 당시 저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부부싸움을 목격한 것입니다. 공포스러웠던 그 상황에서 어린 저와 동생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가족들은 아무렇지 않게 살았지만 저의 마음 깊은 곳에는 늘 행복한 가정에 대한 바람이 있었고 또 내가 어른이 되어서는 꼭 행복한 가정을 만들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저의 바람과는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의 사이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우리 가정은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고 저는 그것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홀린 듯 컴퓨터 게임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현실에서 도망친 저는 컴퓨터 게임 속에서 성취감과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해소하며 성인이 되었습니다. 대학교에 들어가고 그때 만난 만학도 동기분이 7년간 전한 복음으로 저는 27살의 나이에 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3년간 훈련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직장 관련해서 대구로 오며 우리 큰숲 맑은 샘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서 받은 양육과 훈련을 통해 제가 살면서 쌓아두었던 저의 모든 가치관을 바꾸셨습니다. 무엇보다 가정에 대한 인식을 바꾸셨는데 피해자인 줄 알았던 제가 동생에게 폭력을 행사하며 또 다른 가해자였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또 우리 교회 안에 가정의 상처와 문제를 회복하고 본이 되어 달려가시는 신앙의 선배분들을 보며 어렸을 때 막연하게 생각했던 행복한 가정에 대한 소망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실 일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가치관이 바뀌니 저의 행동 하나하나가 달라져 갔습니다. 물질을 집행하는 것이 달라졌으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은 만져주셨습니다. 그렇게 교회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 내 삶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알았습니다. 전도한 영혼들이 교회에 정착되어 지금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만나 저처럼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가치로운지 알아가던 중 집중훈련에 대해 권면을 받고 작년 청소년 어린이 집중훈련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활동적인 성향의 저에게 며칠 동안 가만히 앉아 강의를 듣는 것이 힘들어서 다음부턴 안 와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1년간 집중훈련을 해보자고 권유하셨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온 기회이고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작년 여름부터 올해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집중훈련에 참석하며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더 변화되었습니다. 저에게 비전이 심겨져 갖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조금은 멀게 느껴졌던 선교라는 단어도 교회에서 받은 섬김과 양육훈련과 집중훈련으로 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해보자라는 결심과 결단으로 마음에 자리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비전에 동참하여 2019 겨울 두 날개 필리핀 outreach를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경험한 outreach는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어떤 것보다 강력하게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선입견을 갖고 있었던 나라의 현지인들이 나와 같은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영혼들이라는 것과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 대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온 영혼, 그리고 그곳에서 쓰임받는 것에 대한 감사가 계속해서 고백되었습니다. 매 순간, 시간, 하루, 일주일 전체가 온전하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살아왔던 삶에 대한 회개와 동시에 이런 황홀한 삶을 1년 동안 살아가는 단기 선교사님들이 부러워졌습니다. 일주일간의 시간들이 꿈처럼 기적처럼 지나갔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계속해서 아울리치의 감동의 여운이 맴돌았습니다. 귀국 후 한동안 업무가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아울리치는 내 삶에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삶의 목적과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우리 교회가 외치던 선교의 비전이 마음에 자리 잡았습니다.
기도가 바뀌고 언젠가는 나도 가리라 다짐하며 혼자 선교를 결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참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로 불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즉시 순종했습니다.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땐 지금은 가지 못할 여유가 많이 있겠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때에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오늘 파송식을 하고 출국을 앞두고 설레이기도 하지만 혹시나 미처 준비되지 못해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 누가 될까 두렵기도 합니다. 미처 정리하지 못한 업무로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과 걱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돌파하게 하십니다. 문제거리는 기도 제목이 되어 감사거리가 됩니다. 만만치 않은 여건 속에서 비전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영광스러운 선교를 할 수 있게 마음을 지켜주시고 상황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시간들을 허락하시어 정금같이 만들어 쓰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 나라의 든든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양육해 주셔서 선교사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도록 길을 알려주신 스승 되신 우리 김대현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세상 가치관으로 무가치한 삶을 살고 있던 저에게 위대한 사명을 주시고 감당하게 하시며 행복한 가정을 넘어 열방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